VSL이나 이런 MB01, MB02, 그러니까 MB02, MB03 이런 제품들이 이제 동일한 그 계열 제품인데, 요 탄창 삽입하실 때 되도록 이렇게 수평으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똑바로 넣으셔야지만 좋습니다. 이유는 앞쪽에 탄창 멈추기가 있는데, 이 탄창을 그냥 빠르게 넣는다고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넣으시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간 그 수평이 아닌 상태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탄창 멈추기가 많이 걸려서 나중에 이게 잘 이 부분이 그 걸리지가 않아서 여기가 약간 이렇게 삐져나오게 됩니다. 삐져나오게 되면은 급탄이 안 되기 때문에 해서 어떤 분들 보시면 여기 안쪽에다 이렇게 패드를 붙이셔가지고 이렇게 밀고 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탄창을 넣으실 때는 이렇게 수평으로 해서 잘 똑바로 이렇게 넣어주셔야지 탄창 멈추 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